보톡스 맞으러 왔어요. 어제 한 따끈따끈한 네일. 친구 만나러 가고 있습니다. 여기는 강남의 베트남 일랑입니다.
이거 어떻게 해야 돼?
저희 쌀국수가 나왔어요.
예, 요새 줄게.
오, 감사합니다.
와우.
나시고랭.
야.
중국 아이가?
야, 니도 이래.
와. 면이 없나? <laughs> 오, 알아도 그냥 관심이 없는 걸걸.
아, 있다. 근데 내보 그러는데 그때 니
짜조도 나왔습니다.
야, 곰팡이. 미쳤는데?
야, 이 세 명 먹는 거 맞나?
이거는 짜봉, 짜봉. 야, 야, 모르겠다, 그냥. 쓱쓱 자르는 척.
톱질해라, 톱질 그냥.
슬렁슬렁 톱질하세.
어, 맞지.
안 되겠다. 이 날라가면 이 맞는다, 이.
제 자르기 실력 어떤가요? 맛있나요, 여러분?
응. 나는 그거 라면도 이렇게 하는 거 싫어하고 계란 넣는 거 좋아하는데 왜 안 해줬냐면서 말하네.
초코로 당 충전합니다. 헤매 맞으러 왔습니다. 저의 아침입니다. 완성했습니다. 촬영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비즈 원피스, 비즈 드레스를 입었습니다. 자몽차. 간식 먹어요. 빨리 끝나고 집에서 치킨 먹고 싶어요. 예쁜가요? 진심 완전 미스코리아 머리 같아요. 안 나게 영상 한번만 찍을게요.
마음도.
<laughs> 올백하는 중. 퇴근 중입니다. 영의정 신발 신었어요. 아, 추워. 제가 치킨을 시켰는데 와, 이거 진짜 너무 예쁜데요, 포장이? 아이유님이에요. 두근두근 신메뉴 영접입니다. 정말 설레네요. 짜잔. 오! 치즈 시켰거든요? 대박. 와우! 와우! 맛있겠다. 이거 치즈인 이유예요. 그리고 이 소스도 옵니다, 같이. 아, 매운 거 시킬래 했는데 잘못했다. 그래도 맛있게 먹겠습니다. 오늘은 염색하러 왔습니다.
아톰이 됐어요. 머리가 까매졌습니다. 완성됐습니다. 완성. 근데 배고파요. 이제 친구랑 저녁 먹으러 갑니다. 저희 2인 회가 나왔습니다. 방어예요. 오, 맛있겠는데? 와, 야, 진짜 윤기가 자르르하다.
맞지?
맛있겠다.
가장 설레는 시간.
한번 오셨잖아요.
저요? 처음 왔.
아, 그래요?
네. 너무 흔하게 생겼나요?
아닌데 뭔가 이 두 분 얼굴이
아, 그래요?
아, 진짜요?
생전 처음인데.
아, 진짜요?
맛있게 드세요.
네.
감사합니다. 야, 이거 참기름.
아, 참기름이 그거야?
야, 우리 한 집, 아, 개 맛있겠다, 씨.
아, 야들야들한데.
아, 먹어볼게요. 야, 이거 뱃살이 맛있을 것 같아. 진짜 이거 먹어야 돼.
아, 그 뱃살이다.
몰라? 진하다. 별로 안 느끼한데?
이거 한 개도 안 느끼한데?
그치?
야, 이건 엄청 쫄깃쫄깃하다.
맞지, 맛있지? 근데 원래 더 아삭아삭해야 되는데.
김에다가,
응.
그니까 진짜 맛있더라.
야, 이거 찍어 먹으면 너무 맛있겠다. 진짜 먹어봐. 근데 그거랑 다른데, 맛이?
맛있어.
이것도 맛있지?
음, 김이 맛있다.
맛있지? 응.
너무 맛있어요, 방어. 서비스 새우튀김이 나왔습니다. 와, 대박. 여기 인심 좋다. 여기 합격이다.
응, 응, 응.
아, 뜨거워.
이렇게.
야, 진짜 부럽다.
약간 이자카야 어, 어, 어.
완전, 근데 그 말 했어. 이자카야 저 맛 난다고. 옛날에 그거 갔던데. 야, 내가 마시는 세금 중에 제일 맛있다. 말이야, 뭐. 저는 카페에 왔습니다. 무엇을 먹을까요? 와, 맛있는 스콘이 있다. 아, 귀여워. 으악, 두바이는 품절이래요. 네. 저희는 이렇게 많이 시켰어요. 와, 진짜 맛있겠다, 이거. 오, 본격적인데? 잘 먹겠습니다. 열심히 촬영하는 그녀의 모습. 저는 모히또를 시켰습니다. 짜잔. 됐다. 너무 맛있어요. 대박이에요. 과자를 사서 집에 도착했습니다. 너무 추웠어요. 일어나서 씻어야 되는데 너무 귀찮아요. 움직일 수가 없어요, 지금 몸이. Let's go!
그럼 열심히 화장을 해보겠습니다. 오늘 렌즈는 유스온 브라운을 껴줄 거예요. 다음은 고데기를 해줍니다. 저는 나가기 전에 이렇게 꼭 봉고데기로 머리를 말아요. 오늘은 쇼핑몰 촬영이 있어서 그냥 자연스러운 C컬로 말겠습니다. 아니 근데 조금만 찍어도 맨날 휴대폰 용량이 없다 해가지고 제가 125기가인가? 120 몇 기가거든요? 8인가? 근데 뭐만 하면 용량이 없대요. 맨날 찍고 지우고 바빠요. 벌써 새해가 얼마 안 남았어요, 여러분. 여러분 새해 계획 있으신가요? 저 솔직히 아직 뇌의 나이는 많이 안 들었거든요. 그냥 고등학교 때랑 애들 만나도 말하고 막 이런 거 놀고 이런 거 보면 진짜 변함이 없는데 나이는 왜 이렇게 빨리 들까요? 아무튼 여러분도 연말 잘 보내시고 새해 맞이 잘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럼 저는 얼른 준비하고 에센스를 바르고 나의 머릿결은 중요하니까 이거 비디비치의 피오니 핑크를 바를 거예요. 볼따구에 톡톡톡 턱에도 좀 발라주면 귀여워진대요. 그래서 턱에도 발라줍니다. 너무 많이 했나? 너무 많이 하면 안 돼요. 취객이 되기 때문에. 그리고 오늘 입술은 이렇게 반짝반짝하게 발랐습니다. 이거는 이걸 썼어요. 립글로즈 거의 다 썼네요. 점심은 엄마가 보내준 멸치랑 어제 먹고 남은 치킨을 그냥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그리고 저는 이거 유산균을 먹을게요. 애견이야 브이로그 보면 막 엄청 말투가 부드럽잖아요. 저도 그렇게 좀 해볼까요? 오늘은 유산균을 먹을게요. 근데 집부터 애견이 아닌데 어떡해. 이거 먹을게요. 너무 추워서 장갑을 꼈는데 장갑이 저 세상이에요. <laughs>
있는데 저는 아파트도
응.
대표님이 후쿠오카 갔다 와서 선물을 주셨어요. 집으로 돌아갑니다. 어머, 옷이 왜 이러니? 혼돈이 가와이. 키링도 선물로 받았는데 너무 귀여워요. 우와, 가와이. 이건 언박싱. 이건 뭐죠? 헉, 오, 뭐지? 남반 오라이? 이게 뭘까요? 아, 카스테라구나. 맛있겠다. 다음은 이거는 이거 뭐지? 카스테라네요. 와우. 이거는 팩입니다. 이거 쓰고 머리 감아볼게요. 좀 귀여운 것 같기도 하네요. 오늘은 주근깨 제거하러 한의원에 왔습니다. 주근깨랑 이런 거 제거하러 왔어요. 여기 뺐어요. 제가 마취 안 하고 있거든요. 죽을 뻔했습니다. 꼭 마취하세요, 여러분. 이제 진정을 하러 왔습니다. 양말이 와 이런. 마취가 30분 걸린다 해서 마취를 안 했거든요. 진짜 아파서 눈물 줄줄 흘렸어요. 여러분 꼭 마취하세요. 와, 카다이브 전제품 발견. 드디어 이걸 구했어요. 찐은 아니지만 그래도 맛있겠다. 너무 춥습니다. 오늘은 마이너스 9도예요. 와우. 집에 가서 이거 먹을게요. 생각보다 칼로리가 낮네. 244냥이. 오, 작네요. 작긴 하네. 오, 완전 본격적인 쫀득쿠키 아니에요, 이 정도면? 제가 찐은 안 먹어봤지만 엄청 맛있어요, 이거. 짱! 오늘은 제가 피자를 시켰습니다. 무슨 피자냐면요. 짜잔! 와우! 청년 피자에 구황작물 피자예요. 그리고 소스도 추가했어요. 갈릭 치킨 소스. 잘 먹겠습니다. 너무 윤기가 반짝반짝 맛있어 보여요. 대박이죠? 완전 맛있어요. 대박이에요. 여러분도 이거 드세요. Good! 저녁을 먹고 나면 이렇게 일본어 공부를 열심히 합니다. 저는 단어를 외우고 있어요. 화이팅! 오늘은 웨딩드레스 촬영입니다.
오찰 완. 오, 무거워. 화장 중.
원하는 메뉴를 선택하세요.
신메뉴 고구마 사러 왔어요. 고구마 크림치즈 파이 신메뉴라고 해서 샀습니다. 집 가서 먹을 거예요. 오, 고구마가 가득 들어있는데요. 맛있겠죠? 잘 먹겠습니다. 이거 바삭하고 너무 맛있어요. 여러분도 꼭 드셔보세요. 제가 젤라또 피케 잠옷을 선물 받아서 너무 귀엽죠? 곰돌이에요. 그리고 보면 뒤에 엉덩이에 곰돌이 숨겨져 있어요. 까꿍 귀여워. 감사합니다. 젤라또 피케 이거 브랜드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진짜 따뜻하고 부들부들해요. 여러분 일본 가시면 이거 한번 입어보세요. 최고입니다. 타투 이거 마지막 남은 거 지우러 왔어요. 제가 피부과에서 1시간 기다렸는데 안 불러주셔가지고 물어보니까 누락이 됐대요. 죄송하다고 이거 받았어요. 오늘의 간식은 치즈케이크. 눈이 와도 편의점은 간다. 오늘은 친한 언니 만나러 가고 있어요. 언니가 이거를 선물로 만들어 왔어요. 대박. 너무 예쁘다. 잘 먹겠습니다. 언니 손 출연해줘. 감사합니다. 우와, 맛있겠다. 잘 어울린다, 하트.
그게 좋아.
엥? 우리 근데 그렇게 막 부드러운 말투는 아닌데.
아니야, 그런데 억양 자체가 높낮이 저기 이렇게 굉장히 애교스러우면서, 어, 아니야.
네. 애교? 애교 전혀 없는데.
우리 애기 안 부렸는데 방금.
이렇게 사람의 가슴을 간지르는 것 같아.
아이, 감사합니다.
처음 들어보는 칭찬이다. 감사합니다.
아니야, 아니야.
한동이 나왔습니다.
이거 간장이지?
그 간장이야.
여기도 하는 거야?
잘 먹겠습니다. 눈이 엄청나게 많이 오고 있어요. 대박이죠? 오늘도 촬영. 다음 룩입니다. 이번에는 핑크.
대표님이 오늘 사주셔서 처음 먹는 두바이 쫀득쿠키. 예!
여기가 진짜 카다이프가 많이 들어있고 완전 맛있어요. 바삭바삭하고. 팩을 하면서 하루를 마무리해 보겠습니다. 현재 시각은 12시 1시입니다. 안녕.
요즘 공복에 올리브유 먹는 게 좋다고 해서 제가 이걸 먹으려다가 발견한 짜잔! 니아르 오일케어입니다. 이렇게 한 포에 두 개씩 들어있어요. 그래서 이거 하나씩 나가기 전에 물이랑 같이 섭취하면 된답니다.
관리하는 여자는 이런 것도 먹어줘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저도 사나님처럼 예뻐질 수 있겠죠? 이너 뷰티만큼은 사나님을 따라잡자.
이게 100% 스페인산 올리브유이기 때문에 아주 굉장히 럭셔리하고 좋은 느낌이에요. 이게 휴대하기도 진짜 간편해서 저 가방에 하나씩 쏙 넣어 다닐게요.
염증도 개선되니까 여러분도 이거 한번 드셔보세요. 추천입니다. 이번에는 마취크림을 바르고 주근깨 제거를 할 거예요. 뭔가 너무 큰 것 같은데? 그쵸? 핏이 이상한데. 오늘은 친구 생일이라서 밥 먹으러 왔습니다. 저희는 이제 디저트 먹으러 왔습니다. 와, 맛있나요? 저는 커피 마실 거예요.
떨린다.
커팅식.
커피지나.
나나나나. 우와, 통과제리.
안 되는데.
아, 안 되나? 오, 야, 본격적인데?
아, 익숙해. 우와.
와, 맛있겠다.
뭘 먹는데? 나 우리 아빠 카톡 와서.
아니, 먹으라고. 뭔가? 어.
응. 아빠가 소영님 뭐해?
먹고 후기 알려줘.
추운데 잘 지내나 해설이 이라는데 아빠가.
우와!
저는 독감에 걸려서 죽다 살아났습니다. 목이 진짜 너무 아파요. 여러분들 독감 조심하세요. 그럼 오늘 영상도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